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9월 5일입니다. 참 9월 6일입니다. 249일째 되는 날. 야, 아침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일출 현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예쁘죠? 황금빛 아침 일출. 야, 끝내줍니다. 아주. 오늘 비가 계속 내리고 있었거든요, 아침에도. 그런데 이렇게 또 예쁜 아침 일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장의 모습은 딱 이 색깔이 딱입니다. 조금 일출답게 보이려면 약간 어둡게. 이건 너무 어둡고요. 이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하겠습니다. 아, 멋지죠. 멋진 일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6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각. 토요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햇살이 얼마나 강하면 구름 위에까지 이렇게 쫙 지금 햇살이 비치고 있죠. 구름의 끝자락 경계선까지. 25년도 9월 6일 날에 아침 일출 해 뜨는 모습 되겠습니다. 오늘 주말이라 여러분들 지금 늦잠 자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쯤에서 이제 가로로 하나 담아 드릴게요. 이제 구름 속으로 이제 해가 다시 들어갈 것 같아요. 구름이 아래로 내려올라나? 이런 장면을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멋지다. 오늘도 여러분의 해가 떠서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멋진 장면 펼쳐지고 있는 25년도 9월 6일 토요일 날 아침 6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모습. 해가 일찌감치 6시에 떴으나 구름이 많아가지고 구름이 가려가지고 안 보였는데요. 빈 하늘이 열려있는 사이로 아침 해가 보이고 있습니다.
해가 다시 구름 속으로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 구름이 지금 동쪽에서 남동쪽에서 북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거든요. 다시 어두워지는 지는 거겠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구름이 다 지나가는 데는 또 한 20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멋진 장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태양이 뜨고 있습니다. 멋진 장면 감사합니다.